안녕하세요, 인치입니다. 오늘은 자사몰 도전 세 번째 이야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예고해드렸던 화장품 제조사 찾는 꿀팁이랑 가장 중요한 단가 협상 비법을 그대로 공개할 겁니다. 심지어 제가 제조사랑 직접 통화했던 음성 녹음 파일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너무 막막해서 인터넷 뒤져가면서 제조사 리스트 잔뜩 뽑아놓고 전화로 계속 단가 물어보고 비교를 했었거든요. 제가 어떤 식으로 제조사를 찾았고 또 어떻게 얘기해서 마진 15배수 이상 남길 수 있는 단가를 따낼 수 있었는지 지금 그 리얼한 과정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넘어와서 알려드릴게요. 저도 처음에 막막했어요. 화장품을 만들고 싶긴 한데 제조사를 어디서 찾아야지 하고요. 그래서 정말 기본적인 방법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네이버, 그리고 구글에서 검색을 했어요. 검색창에 화장품 제조사, 화장품 OEM 이 두 가지 키워드를 입력했습니다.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면 제일 먼저 뜨는 게 파워링크 광고 업체들이에요. 보통 광고를 집행하는 업체들은 규모도 어느 정도 있고 외부 고객 응대 경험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광고 영역부터 시작해서 스크롤 천천히 내리면서 하나씩 웹사이트를 들어가 봤어요. 회사 소개, 공장 위치, 포트폴리오, 생산 가능한 제품 라인업 등을 확인하면서 엑셀로 리스트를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그 리스트에 있는 제조사들에 직접 하나하나 다 전화를 걸어봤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크몽이라는 플랫폼이에요. 여기는 재능 기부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네이버에 크몽 검색해주세요. 크몽에서 화장품 제조사라고 검색을 하면 10,000원대에서 20,000원대에 제조사 리스트를 정리해서 제공해주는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시간이 부족하거나 효율적으로 제조사 리스트를 확인해보고 싶다면 이 방법도 정말 괜찮습니다. 저도 실제로 이 방법을 병행해서 리스트를 계속 보강해 나갔어요. 결국 이렇게 네이버, 구글, 그리고 크몽 세 가지 루트로 제조사 후보를 확보했습니다. 리스트를 만들었다면 이제는 전화를 돌릴 단계입니다. 솔직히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이 과정이 사실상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엔 어떻게 말을 꺼내야 될지 고민할 수도 있지만 사실 전혀 부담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화장품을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시작해서 제품 컨셉, 예상 수량, 원하는 용기나 제형 등을 말씀드리면 대부분 친절하게 단가와 MOQ, 최소 생산 수량을 안내해 줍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가격이 마음에 안 들면 다른 제조사에 그냥 연락하면 됩니다. 제조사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일할 판매자들을 찾고 있기 때문에 너무 쫄거나 부담 느끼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원료나 제형에 대해 너무 깊게 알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사실상 저희도 화장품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거기에 계신 연구원분들이 화장품에 대해서 훨씬 더 잘 알기 때문에 이럴 땐 지금 시장에서 가장 잘 나가는 제품의 전 성분을 제조사에 참고용으로 알려주시거나 아예 그 제품을 직접 보내서 전성분 분석 의뢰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물론 그대로 복제하면 안 되고 그 안에서 뺄 성분은 빼고 추가하고 싶은 원료나 차별화 포인트를 넣는 식으로 자신만의 제품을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이제부터 들려드릴 통화 음성은 실제로 제조사와 통화하면서 어떤 식으로 통화를 했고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물어봤는지에 대한 음성입니다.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전 네.
화장품 제조사 맞을까요?
맞습니다. 네네네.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이번에 등드름 케어용 미스트 제품을 좀 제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아, 네네네.
한 몇 가지만 좀 여쭤볼게요.
네네네.
저희가 등드름 관련해서 용량 한 300ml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 네.
네. 등드름, 네네네네. 네. 300, 네.
그리고 이제 제조를 할 때 제조사에서는 어쨌든 뭐 경쟁사의 제품이라든가 이런 걸 보내드리는 게 조금 더 원료 분석이 편하시죠?
네. 훨씬 편하죠. 컨셉 원료 확인하기가. 근데 그러면 혹시 벤치마킹 하시려는 그 원료 회사 어떤 제품인지 확인 알 수 있을까요?
그쵸. 컨셉 원료. 네. 네, 전성분만 말씀드릴까요?
지금?
그냥 브랜드를 말씀드릴까요?
브랜드를 말씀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검색하면 되니까.
네.
네.
그럼 저희가
아, 이거 올영 입점했구나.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원료를 뭐 뺄 거 빼고 추가해서 만드는 게 제조사에서는 더 편하시죠.
네. 네. 그렇죠. 네.
원료랑 패키징 따라서 뭐 금액이 천차만별이겠지만 저희도 좀 예산을 봐야 돼서 만약에 여기서 저희가 뭐 마케팅 성분이나 그 정도만 낸다고 했을 때 용량 300ml에 뭐 패키징 재질은 그냥 플라스틱 재질로 한다고 했을 때 최소 MOQ랑 뭐 대략적인 단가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네네네. 네네네. 네. 네. 네네네네. 네. 네. 저희가 최소 MOQ는 사실 뭐 용기 MOQ는 뭐 500개도 가능하고 1000개도 가능한데 일단 용기는 기성품이 들어가야 되고요.
네. 네. 네.
프리몰드는 당연히 뭐 MOQ가 크다 보니까 거기서 선별을 해주시고 기본 300으로 기준했을 때 제가 러프하게 말씀드리면 한 4,000원대 초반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네.
MOQ는 상관이 없고요.
MOQ는 당연히 대충 저희가 1,000개 기준으로 기본적으로 말씀드리고 근데 뭐 500개나 1,000개나 큰 차이는 없어요.
아, 1000개.
네.
그쵸. 어차피 한 가마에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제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사실 3,000개 이상보다 단가가 다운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네.
네. 3000개 하면은 단가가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이제 정확하게 많이 떨어지면 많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잠시만요.
네.
4, 500원 떨어질 것 같은데요. 그리고 면대면 미팅하는 게 솔직히 더 빠르거든요.
그쵸.
네.
저희도 이제 전화해보고 이제 어느 정도 대략적인 단가 알아보고 미팅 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어느 정도는 그렇죠. 네네네. 네네네. 어떤 부분인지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우선 감사합니다.
네. 그 명함 하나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도 대표님.
명함 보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수고하세요. 통화 내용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업체 리스트를 쭉 만들어 놓고 하나씩 전화 돌리다 보면 결국 제가 원하는 단가를 제시해주는 제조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아직은 샘플 제작 단계라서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현재 기준으로 1,500원에서 1,800원 사이 정도의 제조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 굉장히 저렴하게 제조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용량 낮추기. 처음부터 불필요하게 용량이 크면 단가가 조금 올라갈 수 있어서 제형의 용량을 과감히 줄여서 필요한 만큼만 담는 방향으로 잡았습니다. 요즘 소비자들도 가성비보다는 적정 용량을 선호하는 추세라 충분히 경쟁력 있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좋은 성분을 농축해서 만들었다고 마케팅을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저렴한 패키징인데요. 고급스러운 용기 대신에 심플한 튜브 타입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물론 패키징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패키징만 바꿔도 단가가 꽤 많이 낮아져요. 고급스러운 용기 대신 심플한 튜브 타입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어차피 제품의 본질은 내용물이니까 브랜드 콘셉트와 어울리는 선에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세 번째, MOQ 최소 생산 수량을 5,000개로 조정을 했어요. 처음엔 저도 5,000개는 너무 많은데 싶었어요. 하지만 MOQ를 늘리면 그만큼 단가가 크게 떨어집니다. 결국 물량으로 단가를 깎는 구조죠. 물론 리스크는 있지만 많이 만든 만큼 더 열심히 팔면 된다는 마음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 과정 자체를 경험값이라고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샘플 테스트 단계까지 와 있고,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샘플을 받아본 후에 제형, 향, 발림감 등을 어떻게 체크해야 되는지 그 과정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자사몰을 준비하시거나 운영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런 현실적인 과정들이 누군가에게는 시작의 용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